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이모 할 때의 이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여자 여자가 있고 우리가 어, 동쪽, 동방의 종족 어, 또는 오랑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단순히 음, 글자의 음을 따고 여자의 뜻을 따서 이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실 수도 있는데, 그것은 일반적인 해석이고 이것을 성경을 보면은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 왕이시죠. 왕, 이스라엘 왕이신데 해산하는 여인처럼 이 사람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징계를 받으셨다. 제가 이랬죠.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징계를 받으시면서 부르짖으신다. 여자여 아들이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고, 해산하는 여인처럼 헐떡이시는 분이다 이렇게 제가 표현했죠. 자, 그분이 그분이신데 그분은 큰 자이다. 큰 자인데 하나님과 인간이 분리되는 거죠. 죽는다는 뜻이죠. 어떻게? 이 사람들, 이 사람들에 의해서 활 쏘는 자, 활 쏘는 자들에 의해서 이 사람이 찔려서 죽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인처럼 부르짖으시고 대적의 활을 통하여, 여기에 활을 통하여 주, 어, 죽으시는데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주의 화살에 찔, 몸이 찔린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의, 주의 화살이 나를 과녁으로 삼아가지고 욥기도 그렇고 예레미야 야가에도 그렇게 표가, 표현이 되어 있는데, 주의 화살이 과정이 돼가지고 나를 너무 쏘기 때문에 내가 죽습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것을 나타낸 게 뭐냐면 요시야, 요시야 임금이 그, 음, 뭡니까? 그 애굽의 느고 그 왕과 싸우다가 어, 화살에 맞아 죽게 되죠. 자, 그리 몸이 활처럼 구부러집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활이라는 것은 몸이, 몸, 이게 몸기자가 보입니다. 그죠? 자기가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셨던 그분의 몸이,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여기 보면은 약간 이리 구부러진 모양을 그리죠. 하나님 아들이신데 구부러지셨다. 몸이 구부러졌다는 거죠. 뭐처럼? 활처럼. 그래서 이게 활이라는 거죠. 자, 큰 자가 있는데 그분이 그 사람들에서 활, 그 활에 쏘여져 가지고 죽으셨다. 그리고 활처럼 구부러져서 죽으셨다. 이렇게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뭐죠? 동방에, 그죠? 동쪽에서 오시는 메시아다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을 쏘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동방의 종족이다. 이스마엘화된 이스라엘 사람들이다. 그래서 시내산의 하갈, 하갈의 자손인 이스마엘화된 사람들이다. 그 사람들이 활을 쏘아가지고 그 메시아를 죽게 만든다. 그래서 성막에 보면 오른쪽에 유다 자손이 있는데 유다 자손은 어, 메시아가 오른쪽 동쪽에서 해 뜨는 곳에서 오실 것이라는 말도 있지만, 즉 이 해 뜨는 곳이라는 것은 메시아가 사는 해가 뜨는 곳에서 오신다는 뜻이 아니고 어, 메시아가 있는 곳, 해와 같은 메시아가 있는 곳에서 오시는 분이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그 유다 자손들에서 한 예수님께서 어, 활에 쏘이듯이 십자가에서 찔려서 돌아가실 것이다, 이래 나타난 거죠. 그래서 이게 동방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계집 여자, 그 여자 여자가 붙었는데 이것이 왜 이모가 될까요? 보면 시편 삼십팔 편에 보시면 주의 화살이 나를 찌름으로 내가 구부러졌습니다 하면서 말하는 게 뭐냐면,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멀리하고 내 친척도 멀리 섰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찔려가지고 활에 찔려서 화살이 상해서 돌아가실 때 친척이 있는데 여자가 있다는 거죠. 여자 친척이 있다는 거죠. 그럼 이 여자 친척이 누구죠? 예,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면 이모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모 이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